어, 여보세요? 뭐해? 그래? 할 거 없으면 나올래? 그냥 심심해서 술이나 한잔 하자고. 어, 그냥 여기 근처에서 우리 맨날 가는 데 있잖아. 거기 가자. 나? 아니, 나 별일 없었어. 그냥, 그냥 진짜 심심해서. 응. 너도 할 거 없잖아. 어, 그래. 그러면 거기서 만나. 어. 어, 왔어. 뭔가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한 달 만인가? 그래? 그렇게 오래됐나? 뭐야, 연락도 안 하고. 너 원래 맨날 심심하면 나 부르고 그랬잖아. 왜 요새는 연락이 없었대? 그래? 바빴어? 음, 그럴 수 있지. 뭐 먹을래? 안주. 안주 시켜야지. 어, 나는, 음, 국물 있는 거. 그래야 오래 마실 수 있잖아. 아, 아니, 그냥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수다나 좀 떨다, 떨다 가야지. 나 너랑 수다 떠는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뭐 시킬 건데? 이거? 아니면 뭐 이거? 그래, 그럼 이거 시키자. 응. 네, 이거, 이거 하나랑요. 저희 맥주랑, 맥주 한 병이랑 소주 한 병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 소주만 마시잖아. 아니야? 너 맨날 맥주는 배만 차다고 싫어해서 안 먹었으면서 갑자기? 맥주는 내가 마시려고 그랬지. 나는 소주 써서 잘 못 마시잖아. 그래? 그럼 같이 먹지 뭐. 응, 상관없어. 뭐하고 지냈어? 한 달 동안? 연락도 없고. 별거 없었다고? 음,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심각해? 오늘따라 좀 다른데? 분위기가. 뭔 일 있어? 그래? 아닌 것 같은데. 뭔 일 있는 것 같은데. 말하기 싫으면 말고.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한 잔씩 마시자. 너랑 이렇게 술 마시는 것도 오랜만이네. 그냥, 진짜 그냥이었어. 갑자기 생각나서. 원래 동네 친구 부르고 싶을 때 맨날 너 불렀잖아. 회사? 응, 뭐, 회사는 똑같지 뭐. 언제나 퇴사하고 싶은 마음으로 다니는 거지. 그래, 원래 회사가 그런 거야. 음. 그래도 지금은 좀 뭐, 견딜만 해. 나쁘지 않아. 너는? 넌 어떤데?
요새 뭐 카톡이 없었던 거 보니까 뭐 잘 지냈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그러잖아. <laughs> 음, 음, 바빴어? 왜? 아, 너 요새 운동한댔나? 음, 어쩐지 좀 달라 보인다? 응, 좀 운동한 것 같이 보이는데? 전보다 좀 몸이 탄탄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진짜야. 운동한 게 훨씬 낫네. 그리고 좀 머리 스타일도 바뀐 것 같은데? 너 원래 앞머리 완전 내리고 다녔잖아. 어. 오늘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뭐 좀 발랐어? <laughs> 그래? 어, 웬일이래? 뭐 여자친구라도 생겼나? 꾸미고 다녀? 아니면 아닌 거지. 꾸미고 다니니까 훨씬 보기 좋다. 응, 잘 어울려. 잘생겨 보이네. 진심이야. 내가 맨날 뭐, 어, 놀리기만 하는 줄 알아? 진짠데. 근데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 내가 이렇게 칭찬도 해줬는데. 무슨, 무슨 일인데? <clears throat> 얘기를 해봐. 뭐, 안 좋은 일 있어? 뭐 힘든 일이라든지, 뭔 일 있었어? 말해봐. 뭔데 말을 못해? 응, 다 들어줄게.
응. 응? 뭐라고? 응? 나를, 나를 좋아한다고? 진심이야? 야, 너 장난치지 마. 장난 그만 쳐. 뭐? 진짜야? 언제부터? 일 년? 일 년 전? 그건 거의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아닌가? 아, 전혀 몰랐네. 그래서 그렇게 오늘 죽상이었어? 아, 내가 안 받아줄까 봐? 음, 약간 생각지 못한 말이긴 한데 나도 그럼 생각해보고 말해줘도 돼? 응, 거절은 아니고 일단 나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음, 나도 너 좋거든? 근데 이게 이성적으로 좋은 건지 그냥 동네 친구, 동생처럼 좋은 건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에휴, 야, 일 년이나 됐으면 그냥 빨리 말을 하지. 그걸 혼자 끙끙 앓고 있었던 거야? 참. 어쩐지 오늘 꾸미고 나왔더라. 오늘따라 머리도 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오고. 어? 아니야? <laughs> 맞지? 그래. 일단 오늘은 음, 오늘은 일단 술만, 술만 마시고 대답은 조만간 해줄게. 에이그, 진짜. 얼굴 빨개진 거 봐. 손은 왜 이렇게 떠냐? 여태 어떻게 그렇게 숨겼대? 연기 잘한다 너. 배우 해도 되겠어. 난 전혀 몰랐지. 그냥 너가 그냥 친한 누나라고 생각하는 줄 알았지. 응. 알았어. 그치. 뭐 자주 만나긴 했지. 응. 뭐 거의, 거의 매일 보다시피 했으니까. 한 달 동안 연락 안 한 게 그럼 이것 때문이야? 너 원래 너가 먼저 막 만나자 그러고 카톡도 먼저 하고 그랬잖아. 이것 때문이야. 왜? 나랑 연락 끊으려고 했어? 그건 아니고? 그러면 그래서 생각해봤더니 뭐였는데? 음, 알겠어. 아무튼 고마워. 이렇게 나를 좋게 봐줘서. 에이구, 진짜. 일단 술이나 더 마시자. 응. 내가 조만간 알려줄게. 어, 조만간 대답해줄게. 알겠어. 많이 기다리게 안 할게. 응.